여러분이 어디 계지가요 이거 싫어, 어, 어, 오어 어, 싫왜 이래 안 보여? 오케이, 해야 되지, 해야 되지, 잘 모르겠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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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간다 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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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다아아아아아아 오 어, 셔. 아가나 아씨 위에 이제 끝났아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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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있어? 손이. 어, 씨, 정면. 아 손이 그 오씨 정면아그정면 자식아 바로 못 뛰나? 점프, 그렇지 해야 오케이, 시작 하면 끝. <laughs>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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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먹어, 다 먹어. 여기 뭐야? 어 저기 또 뭔가 있네 예어 여기도 얌얌 여기도 아이왠지씨 먹다가 뭐 이상한 거 되는 거 아니야? 얍예어 다 먹어, 다 먹어. 그럼, 들어가는 길이 있나? 어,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 가봐. 어딘지좀 애매하지만. 그쵸. 어허. 아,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구나. 어, 길이 맞았구나. 길이 맞았어. 어, 어, 어떻게 올라가? 아, 또 이런데, 스페이스네요. 자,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여기서 가야 되는데, 그지 여기서, 허허, 어허... 어, 여기 맞는데, 아니야? 여기 잡아지나? 떨어지 죽으면 어떡해 또. 뛰어질것 같기도 하고. 몰라, 일단 매달려봐. 오! 어, 하아... 아, 여기! Yes! 이거 어떻게 했지? 아씨. 쏠수 있는 게 없네. 뚜루뚜루, 이거 먹을 수 있는. 아, 이제 아, 왠지 년이 없어. 데 아, 총알이 왠지 없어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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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불화사리다이 자식아 어어 화살 없네 뿌 음, 요거 위로? 톡. 어. 어. 어지야이 자식아 통오 아씨, 잠깐만... 오... 어디서? 와씨그데 이거 정렬 죠 와... 저 자식이 없구나, 여자 식 오와씨이거 어, 좀, 마이러 좀, 마이러지오어어저우 조준 쩐거 같아 자석들 끝났나? 한놈 있었는데 아아 어. 다못 잡았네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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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이 갓. 무슨 놈 나와 있었는데 씹. 새놈이 있었어오 마이 갓. 노. i make them pay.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좀 새로 돌아갈 방보을 찾기. 아 음. 어, 그래도 일단 가기 전에 오오오 일단 진짜 파밍은 해야지 쭉쭉. 이쒸 이놈의 들아 이쪽으로 길도 있구나 좀따가기로 하고 잠깐만 어이 그렇지 나 진짜 파밍 좀 하고 여좀 탐이 필요하다 난 지금 탄이 필요해 더줘더줘더줘접지 갈까? 어휴 오휴 어휴 어휴 어? 손님 네 잠깐만 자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자 이제 저 위로 올라가 볼까요? 점프 오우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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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스노 보소 아, 뭐야? 이거 샷이 어떤, 애, 어떤 애들이 어떤 애들이 살아왔어? 괜찮아, 우리에게 우리 누나, 누나... 어, 어, 오오오오 어... 디아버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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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e Oh, thanks, God. Oh, oh, shit. Jogok. Ah. a I'm g o o i d e a They tried to use him as leverage to make me surrender. Oh, my God. Because I was in the h a l l w a i r Stupid bastard. I'm so sorry, Roth. Stupid bastard. sorry, Oh, just make it count. Oh. 그래, 빨리 올라가자. I'm going to try and get closer. 좀더 Okay. Um, 둘, 셋, 네. oh, yeah. I've got a clear sight with my rifle until the palace wall. Okay. Oh Tokyo. Rescue chopper. N888 RC responding to SOS. Inbound from Freighter Trinity. This is Conrad Roth of the Endurance. Do you copy? Lara. Oh 잘 a rescue helicopter is inbound. That's great news, Roth. Set up a signal. I'm going in for Sam and the others. Lara, maybe I should This isn't like the pilot, Roth. I got Sam and the others into this mess. I'm getting them out. Oof. Can you say so? No, you're not. y o u r 다음, 다음 You're not. y o 아 r e not. y o u 숨쉬기도 힘든 거 u r

응, 우리 강릉돌파하자. 어, 뭐야? 이거... 누나, 응. right. 응, 와, 이놈이 응, 왔어.

은우야 나우야좀 살자 Hmm. Oh, that was hold Oh yes. it, move it, move it. Wait, wait. I think you're clear. Thanks for the cover. I think that makes us, okay. uh, that makes us even. Oh, fuck! Oh my God! Oh. 오케 okay. a 역시 h 라라 i okay, 개멋있어 오오 <몬> n y 오, 오우 쉣. 오 아, <몬> I'm heading in. Are you sure about this, Lara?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